안녕하세요. 김건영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돈이 돈을 만드는 투자를 성공적으로 저도 진행을 하고 있지만 십팔 년도, 십구 년도 빙하기 그리고 이십 년도 불장 이후에 육십구 케이부터 내려오는 이 하락이 나왔을 때 쌓았던 수익을 굉장히 많이 깎아 먹어봤습니다. 십팔 년도, 십구 년도 그 빙하기 시기 때는 저를 알고 지내던 많은 분들이 저를 많이 도와주셔서 그 힘든 시기를 딛고 일어나서 지금은 이렇게 투자로 성공을 했는데요. 이게 제 투자 자산의 굉장히 일부입니다. 작년 에프티엑스로 대폭락이 나오고 손실 복구를 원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셔서 제가 힘들었을 때 다시 딛고 일어난 그 노하우를 공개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위믹스 상폐 직후에 그동안 쌓아놓은 인프라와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이 위믹스 관련 비공식 업계 정보를 미리 입수할 수 있었고, 그 정보를 이용해서 십이월 구일 상폐 직후부터 위믹스를 매집했습니다. 제가 조작할 수 없는 이 영상으로 만들어 둔 거고요. 상폐 직후 십이월 구일에 체결된 위믹스들입니다. 계속 꾸준히 샀고요. 만 팔천 개, 육천 개, 만 개, 이만 개 해서 계속 꾸준히 매집을 했습니다. 저는 위믹스의 재상장 가능성이 아니라 상장된다는 확신 그리고 팩트가 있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매집을 할 수 있었는데요. 가능성과 확신은 이런 미세한 차이가 중요한 이유가요. 혹시나 하는 두려운 마음이 생겨서 이런 매수 자체를, 매집 자체를 하지 못하는 게 정말 큰 차이인데요. 저는 이 매집을 할 때 정말 웃으면서 기대하면서 매수를 했습니다. 이렇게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정말 확실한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제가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이 비공식 업계 정보 다 공유해드리는 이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확인해보시면 시장가와 지정가 삼백 원, 사백 원대 매집을 계속해서 했고요. 위믹스 재상장 소식이 나오고 나서도 지금 가격이 이렇게 오르고 나서도 제 원금만 회수하고 아직도 홀딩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위믹스 재상장 이후에 진입하신 분들, 그래서 혹시라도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아니면은 저점에 물을 타가지고 지금 수익 구간인데 언제 매도해야 될지 도저히 감이 안 잡히시는 부분, 아니면 이후에 눌림이 오면은 위믹스 매수할 계획인데 그 가격대가 어디가 적합한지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하나 위믹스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도 시기 그리고 위믹스 장기 투자 계획 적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건 제가 어떻게 위믹스 재상장에 대해 알게 된 게 아니라 알고 있었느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 부분은 제가 정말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 그런 비공식 업계 정보, 제 인프라를 이용한 부분인데요. 이렇게 박관호 의장님이 삼백억 규모 사재로 위믹스를 매입하겠다 기사가 일월 이십육일에 나왔습니다. 이 사실도 제가 매집할 때는 알고 있던 사실입니다. 그리고 위홀더방, 위방굿을 말하는 위홀더방에서도 빗썸 관련해서 위믹스 삼 점 영 테스트 등 이런 재상장 가능성이 높다고만 다들 알고 계셨을 텐데요. 저는 그 전부터 재상장을 할 거라고 알고 있었고 제 일월 초에 영상 보시면은 이렇게 다시 살아날 확률이 높다고 힌트를 계속 드렸습니다. 제 채널에 있는 대마불사의 죽지 않는 위믹스 게시글이고요. 일월 육일인가 오일에 제가 힌트라도 영상으로 남겨야겠다 싶어서 남겨놓은 영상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급등주를 찾아서 폭등 수익만을 기다리고 있다면 정보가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정보 없이 급등하는 이 종목들 추격 매수하는 거는 낭떠러지에 낙하산 없이 뛰어드는 용감함보다는 무식함하고 같습니다. 제가 입수하는 이 업계, 비공식 업계 정보들 공유받아서 급등 종목 중에서도 정말 튼튼하고 가능성이 높은 것들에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조급한 마음 백 번 이해하지만 정말 쥐약 같은 존재가 조급함이나 불안함 같은 감정입니다. 당장 최근에 이렇게 피르마체인 역프리미엄 붙었을 때 수익 낸 부분인데요. 제가 공유해드릴 때 같이 기록해두는 제 개인 채널입니다. 이월 이십이일에 오후 열두 시 이십팔 분에 피르마체인 팔십오 원에서 구십오 원 이렇게 매수 타점까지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손해를 보기가, 손실을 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무료 정보 공유방에 함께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은 제가 공유하는 그냥 정보와 종목만으로 그냥 이렇게 매수하시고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매수 평균가 제가 추천드린 가격이죠. 그래서 감정이 섞일 필요도 없고 조급함이나 불안함이 생길 이유도 없습니다. 이렇게 일단 손실 복구하시면서 제가 위믹스 후속주로 준비해 놓은 현재 매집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 전에 유의 종목 차트 혹시라도 탈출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잠깐 봐드리면은, 오늘의 유의 종목 랠리코인인데요. 이 랠리 때문에 위믹스한테만 너무 심한 잣대를 들이댄 게 아니냐라는 논란이 범화된 코인입니다. 저는 물론 웃고 있었지만 이 코인 때문에 많은 분들이 희노애락을 하루에 느끼셨을 텐데요. 지금의 반등 그냥 유동성이 조금 들어왔고 상장하고 아무것도 한 게 없는 코인입니다. 상장 빔도 없었습니다. 이 코인에 무슨 미래가 있을까요? 매물대를 두 개, 세 개, 세 개를 돌파해야 되는데 이미 첫 번째 매물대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도 막혔습니다. 이런 차트는 엠엠이 여기서 그냥 수익 실현하고 살짝 반등할 때 계속 내려가게끔 수익 실현하면서 본인들 먹을 것만 다 챙겨 먹고 여기서 나머지 엠엠알 물량으로 자전거래로 상승시키고 빠져나가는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페이코인, 웨이브 이런 종목의 유의 종목 유동성을 이용해서 수익 내는 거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데요. 유의 종목에도 서치가 필요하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듯이 이런 종목에 대한 서치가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러나 너무 볼 게 없고 하는 것도 없는 이런 유의 종목은 그냥 정말 지하실 끝까지 내려갈 확률이 훨씬 더 높으니까요. 유의 종목을 매매하시더라도 어느 정도 유동성이 붙어있고 근본이 있는 유의 종목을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이런 코인에 물려 계시면은 저는 바로 손절을 추천드리고요. 앞서 말씀드린 제가 매집 중인 근거 있는 그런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바로 미국과 중국의 코인 시장 점유율 전쟁으로 생겨난 시진핑 그리고 홍콩 시장 수혜 종목들입니다. 이 중국계 섹터 종목으로 그동안 수익 내드린 거 제 영상 보시면 정말 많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월부터 계속해서 중국계 코인 순환 매매로 수익을 내고 있고 누적 수익률이 삼백 퍼센트가 넘는데요. 중국과 미국의 코인 시장 점유율 전쟁, 그 전쟁으로 인해 현재 시진핑 수혜주들이 계속 펌핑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 비엔비 체인, 바이낸스의 비유에스디를 퇴출시키려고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바이낸스는 상장된 이 미국 기반 프로젝트 토큰 전부 상장 폐지를 진행하려고 이런 서로의 엄청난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이에서 오는 수혜주들이 엄청난 펌핑을 보여주는데 그 선봉에서는 이렇게 저스틴 선과 바이낸스의 자오창펑이 트위터를 통한 언론 플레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든 상승들이 결국엔 제가 입수한 이 비공식 업계 정보, 이 명단에 있는 코인들 상승을 위한 초석 준비 과정일 뿐이었는데요. 이 명단에는 그 선봉에서 희생했던 자오창펑과 저스틴 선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건 시진핑이 주는 특혜, 그리고 명분 있는 보상인데요. 중국은 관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진핑이 직접 연관된 이 프로젝트들, 분위기 조금만 잡히면 중국 십육억 인구의 투자 자금이 물밀듯 들어올 거고 가격 폭등은 무엇을 상상하던 그 이상으로 상승이 진행이 될 텐데요. 이 종목들의 특징은 힌트를 드리자면 구글, 알리바바, 그리고 위챗, 틱톡, 또 상하이, 화웨이 이렇게 정부 기관 아니면은 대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체크해 놓은 이 네 개의 종목은 당장 다음 주에 호재 발표 일정이 잡혀 있고 나머지 종목들도 빠른 시일 내 호재 발표 일정들이 잡혀 있습니다. 그 일정에 맞춰서 전부 엄청난 상승이 진행이 될 텐데요. 이 종목들 순환매가 진짜 중국계 순환매의 클라이맥스니까요. 이 종목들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이 종목들 모두 수익으로 실현시켜서 영상에서 수익 인증 보여드릴 테니까요. 해당 종목들 같이 저점에서 매수하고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보내셔서 모든 정보와 매수 타점까지 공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